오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시큐리티 브리치, 이번에는 프레디의 허기워기, 허기워기랑 키시미시 모드가 있어서 이번에는 그거 두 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고장이 나지? 마이크를 놓쳤어? 프레디가 허기워기로 변할까요? 과연? 그... Starting save mode. <laughs> 진짜 허기워기가 됐네?
Showtime already? I experience malfunction.
<laughs> 프레디가?
The recharge cycle is not complete.
어? <laughs> 뭐야 이게.
Who said that? I still do not see you.
아, 근데 털이 좀 너무 야간 것 같은데?
Okay, listen, so I opened the stomach hatch and climbed inside.
록시 누나한테 퍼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좀 싸구려 같은 <laughs> 느낌이 들어요.
Place is reserved for...
좋아, 내려볼까? 어메, 깜짝이야.
There you are!
어머, 허기워기가 날 스캔 떠.
Scanning complete. Known to me.
룰룰루 룰루루루루루루
Who are you?
I... I'm...
쭈 쭈.
I will notify...
이빨이 뭐 다 부러지고 이빨 손질도 좀 해야겠고, 뭐 이렇게 철사가 삐죽삐죽
She's not going to let you call for help until she finds me.
Who?
튀어나왔어 입에. 어? 눈도 깨지고.
Who is looking for you? Your mother?
응? 응? 눈썹은 움직이네 그 와중에.
I hear footsteps!
잠깐만, 바깥에 보래.
That is the security guard. She can help.
뭐요?
No, no, don't trust her.
바네사가 왜 이렇게 뚱뚱해? 왜 이렇게
Why not?
Don't know who she is, but she's trying to get away from here.
살쪘어? <laughs> 뭐야 이거?
Communicate
다이어트 완전 실패하다 못해 이거 너무 먹은 거 아니야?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요즘에? 남자친구한테 이별 통보라도 받았나? 어, 알았어 알았어. 오라고? 어. 뭐야, 배 열린 거야 이게? 그냥 늘어뜨려 놓은 거 같은데? 뭔가 좀 깨름직하지만 타보자고. 어, 일단 타보자. 아, 타는 게 아니라 와치 준 거야? 점프 점프? 그레고리가 금발이네, 금발. 이제 보니까. 근데 허기워기는 유리창이 안 비치네? 좋아, 한번 나가보자고요 이제. 뭐야? 아, 치카가 키시미시로 바뀌었구나. 키시미시가 기타 치고 있네, 치카처럼. 그지, 여기 여기. <laughs> 겁내 말랐네. 뭔가 치카랑 어울리기도 하고. 여기 있쥬? <laughs> 어이 치카, 치카야, 키시미시야, 키시미시. 여기 허기워기 있어. 다리 다리 모양이 너무 웃긴 거 아니야? 관절이 몇 개야? 관절이 네 개네. 기타에 몰입해 있는 <laughs> 키시미시, 너도 피자 좋아하니? <laughs> 피자 다 먹었네? 어? 몬티 다 때려 부시고 있지? 어우, 럭시 눈눈 눈나? 어? 허기워기 저기에 키시미시 있어. 네 여자친구. 어? 네 여자친구 있다니까? 어? 돌아섰네? 얘 왜 이렇게 됐어? 잠깐 허기워기 보고 왔는데 기타를 땅에다 박아놓고 그냥 좀비같이 변했네? 근데 기타 소리는 나네? 허기워기야, 방금 키시미시 보고 왔는데 <laughs> 이상하게 변했어. 성깔이 좀 있는 것 같아. 기타를 땅에다 박아놓고 좀비같이 변했어. 어떡하니? 자, 이제 한번 타볼 수 있는 거야? 타볼까? <laughs> 이렇게 들어가? 이거 뭐 말라가지고 나 배불뚝이 돼가지고 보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배터리가 두 칸밖에 없는데? 허기워기야, 여기 있어. 키시미시. 이봐, 이상해져 있어 쟤. 기타가 땅에 박혔는데 기타 소리는 나. 근데 좀비 같아. 일로 가야 되나? 오케이. 어머, 뭐야? 여기 뭐 있었어? 여기 원래 뭐 있었나? 뭐 엔도와 벽을 타고 다니네? Oh my.
If you're down here, say something.
바네사, 뚱뚱이 바네사 목소리가 들리는데?
She's down here. We have to go back.
Do not worry, Gregory.
여기 밑에 있나 본데?
Even I suspect we are traveling together.
허기워기를 아시나요, 바네사 누나?
I'm fine.
자기 멋대로 가는 거지 이제. 그래서 여기에 숨는 거야 이제 응급실에. 바네사 어떻게 <laughs> 나오나 되게 궁금한데? <laughs>
Freddy, you're supposed to be on lockdown.
어떻게, 엉덩이가 너무 큰 거 아니세요?
Uh, Officer Vanessa, I, I do not know how I got here.
Well, you totally blew it tonight, you know. Your system crashed and you ruined the show.
미치겠다 이거.
Now, parts and services have you on reduced power.
아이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 우리 바네사 누나.
They said it's a safety precaution.
이별 통보
One more thing to
I
받고 내가 새로운 남자친구 하나
deal with.
apologize.
소개시켜줄게.
Okay.
<laughs> 관리하세요.
We're like fifteen minutes from closing and some kid is see me immediately.
건강이 안 좋아. <laughs> 피자 너무 많이 드셨네. 치카보다 더 많이 드셨네.
I already alerted the others.
이거 어떻게 할 거야?
Now go back to your room.
어? <laughs> 아니 이렇게 예뻤던 우리 바네사 누나가 아니 이렇게 바뀌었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허기워기보다 이거
After me.
I said nothing.
바네사 누나가 더 대박인데 이거 어떡하냐?
I will keep you safe. Let us go.
<laughs> 이제는 키시미시 보러 가야지. 키시미시. 어? 로우 파워.
Guide you on your Fazwatch in case you get into any.
Don't know if I can do this alone.
냅다 들어가니? 충전하러 들어가니? <laughs> 충전되니? 기분 좋아졌니? 잠깐만, 여기 맞아, 여기 치카 키시미시 나오겠는데 잘하면? Oh my, 키시미시가 이제 쓰레기를 드시네.
It's Chica. Distract her with something.
한번 가볼까? 바퀴벌레도 굉장히 많네 바닥에. 뭐 이렇게 먹어? 오메 오메. 모두 잘 만들었네. 허기워기가 배 나오는 게 조금 어설프고 털이 좀 싼티가 나긴 하지만 잘 비슷하게 해놨어.
It's Chica.
이제 여기서 소리를 내고 여기 와서 소리는 치카 목소리네.
Maybe I could distract her with something.
목소리는? 어? 거기 있나? 없지?
This area is off limits.
일로 갈 거지? 그래서 일로 와서 그래서 일로 와서 여기서 아주 달리기를 하죠. 아니 몬티가 본이네? <laughs> 아직도 몬, 모두가 살아있구나. 니 천천히 따라오니? 어? 록시 누나? 오메? 키시미시도 오네? <laughs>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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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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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어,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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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린다. 올라가.
아직 몬티가 <laughs> 본으로 돼 있어. 대박. 오.
Well, you found a security office.
와, 이거 뭐 다시 해도 쫄링쫄링한 건 어쩔 수가 없구나.
You should be quite staff safe in the event of an emergency.
보니야, 문 두드리지 마. 너 어제 부서진 거까지 다 봤거든?
Close, which they will, as long as ample power.
허리 늘어나고 너 사진 찍으니까 굉장히 괴로워하던데.
Freddy!
응?
The power's
How am I gonna get out of here?
그렇게 쳐가지고 문 부서지겠어, 보니야?
Do not panic. You should see an interface by the camera's motion red alert icon to find a safe path out of the office and to the main lobby.
키시미시 온다. 씨씨티비에. 이 녀석이 여기 먹고 있네, 이거 먹고 있네, 쓰레기 먹고 있네. 연기가 아주 좋아요. 뭐야, 쓰레기를 버리는 거야, <laughs> 먹는 거야? 쓰레기 버리는데? 뭐, 쓰레기를 토했네, 여기다가. 아, 너 아무데나 토하고 댕겨. 얘다가 쓰레기 넣고 댕기다가 여기다 버리네, 지금. 먹는 게 아니고. 자, 여기에 이제는 키시미시가 여기에 있네. 일로, 일로, 일로. 와우. 나왔어.
You have access to the lobby.
키시미시 홀에 나왔어.
Unfortunately, that puzzle you can find an upgrade machine in customer service.
졸로 가네. 일로 오네. 뭐야, 뭐야, 나 본 거야? 숨어.
Our friendly security staff can help.
우. 우.
Where are
와, <laughs> 걸렸네. 똑같구나, 완전 치카랑. 어제는 몬티가 보니로 바뀌는 모드 있어서 해봤고, 이번에는 프레디가 허기워기, 그리고 치카가 키시미시. 남자친구한테 이별 통보받은 <laughs> 바네사. 바네사가 더 대박이었어. 프레디 피자가게 시큐리티 브리치 모드였고요. 또 다음에 괜찮은 거 있으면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